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모님들. 요즘 HLB 상승률이 무척 좋죠. HLB 투자하신 분들이 그래서 좀 많은 좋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실 HLB의 주가도 많이 좋고 지금 우리나라 시장을 좀 전체적으로 보면 제법 많이 살아나고 있는 듯한 분위기예요. 몇 가지 경제 이슈하고 이제 시장 이슈를 좀 볼 건데, 자, 코스피 연고점을 경신했다고 합니다. 저평가 고배당. 기업 valuation에 대한 효과들이 아직도 있어요. 우리나라의 지수 차트를 보면 이제 코스피 기준인데 오늘 이번 주나 이번 달에 좀 강해질 수 있는, 이번 달 말에 강해질 수 있는 근거가 일단 이전 포인트를 뚫고 있죠. 저번 달 고점이 지금 2675p인데 살짝 뚫었어요. 0.5p 차이로. 그래서 조금 더 강해지고 이제 이 전고점을 뚫어주게 되면 실제로 2900p까지 바라봐도 되기 때문에 코스피 시장이 지금 상당히 좋아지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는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코스닥 시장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전 포인트가 이제 889p인데 여기를 뚫어주게 되면 코스피가 좀 큰 형이 뛰면 당연히 이제 작은 동생도 따라 뛰는 현상이 강하기 때문에 코스닥도 같이 뛸 거다. 예전에 이제 코스피가 강할 때 코스닥이 조금 소외받긴 했는데 여전히 강하게 같이 가는 게 높아요. 그래서 코스닥도 950P를 좀 바라볼 수 있는 이런 좋은 상황이 좀 돼 있습니다. 시장에 요새 간간히 다양한 또 호재들이 들어오면서 좋은 종목들도 눈에 많이 띄어요. 자, 비트코인, 우리나라 비트코인 현물 ETF도 허용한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들, 사실 요새 비트코인 가격이 상당히 좋죠. 코인 흐름이 좋으면서 오늘 뭐 아까 보니까 살짝 밀려있긴 하더라고요. 잠깐만 챙겨볼게요. 자, 코인을 좀 보면 조금 밀려있긴 해도 역시나 7천만 원대를 단단하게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코인 관련주들이 심하게 떨어지진 않죠. 지금 오히려 올라가다가 약간 조정받고 있는데, 자, 우리기술 투자라든가, 그죠? 이렇게, 오일선조차 안 깨고 있고, 위제트도 이렇게 오일선 안 깨고 있고, 하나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도 오일선 안 깨고 있거든요. 이 친구들이 아마 오늘 또 이제 우리나라의 그 비트코인 현물 ETF 이런 거에 대한 어떤 그 할 수 있는 이런 근거로다가 오늘 다시 한번 좋게 뛸만한 자리, 단지 너무 시가가 너무 세면 쫓아가지 말고, 장 초반에 너무 이렇게, 이 장 초반에 항상 주가가 세요. 9시에서 9시 10분 사이에 주가가 센데, 그럴 때 주가가 너무 세면 잠깐 쉬었다가 한 5분 10분 쉬었다가 잠깐 눌림목을 줄 때 쌀 때 사는 게 좋고, 오늘 좋은 흐름을 가져갈 확률이 있어요. 물론 저는 뉴스 때문에 꼭 주가가 뛰진 않기 때문에 제 뉴스는 참조참고사항이랬죠. 중요한 거는 이 친구들이 5일선 같은데 이런 데를 깨지 않는 자리들, 즉 깨지 않아야 될 자리 안 깨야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되고, 5일선 같은 데만 깨지 않으면 역시나 다시 한번 잘 올라갈 수 있는 좋은 분위기에 있습니다. 또 하나가 이제 요새 원격 의료 관련주가 이제 굉장히 잘 올라가죠. 지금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케어랩스를 한번 이제 매수를 했다가 이현상까지는 생각 못하고 팔긴 했는데, 자, 의료 공부에 관련해서 이제 원격 의료주가 전부 다 급등을 했습니다. 사실 이틀째 급등이죠. 단기 테마는 어느 정도 단기성으로 보는 게 좋아요. 인피니트 헬스케어도 이제 떴다 음봉 떨어졌고, 인성정보도 날라간데 음봉이 생겼죠. 비트컴퓨터 음봉 생겼고, 유비케어, 케어랩스까지 유일하게 이제 케어랩스만 이 현상을 갖는데, 아무래도 이제 잘 해결됐으면 좋겠고, 또 해결이 되면 주가에는 이제 어느 정도 재료가 소멸이 되기 때문에 단기 테마들은 단기 테마로서만 보고, 오히려 의료기기 쪽에서 좀 움직여요. 그죠? 메가이씨에스든가 CDC유메디칼이라든가 이런 의료용 기기 관련주들이 아마 그 다음 순서를 좀 받을 확률이 큽니다. 특히 이쪽에서 메가이씨에스 같은 경우는 대장인데 이쪽의 흐름도 지금 좀 좋아 보여요. 딱 이제 240 돌파해줬으니까 240 같은 데만 깨지 않으면 아마 다시 한번 뛸 수 있는 좀 좋은 확률에 있어요. 또 하나가 이제 제가 어제 그 멤버님들하고도 많이 공부를 하면서 그 기업 valuation에 대한 얘기를 좀 했었거든요. 우리나라 이제 value 프로그램 26일 날까지 발표인데, 이런 <coughs> value 프로그램 이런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단기로 끝나지 않는다고 그랬죠. 물론 이미 많이 올라간 애들은 어쩔 수 없지만, 특히나 저 SK디스커버리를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멤버님들하고 이제 이 영상 끝나고도 이제 실방을 진행하겠지만, SK디스커버리가 이제 예전에 매물대를 다 뚫어놨기 때문에 이런 데만 이탈하지 않으면 2차 상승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랬어요. 물론 이 친구가 뛰고 올라가는 건 아침 9시가 열려봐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어제 이 친구가 제가 어제도 굉장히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었었어요. 왜냐면 이제 아직 이 친구의 그 기업 분석을 해보면 이렇게 PBR이 0.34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지금 엄청나게 저평가되어 있는 거예요. 배당 성향이 거의 3.59%대고 지주사죠. SKTND라든가 뭐 SK 저기 그 케미칼을 보유하고 있는 지주사기 때문에 지금의 기업 valuation은 맞는 데다가 원체 지금 주가가 싸죠. 0.35, 34면 PBR 0.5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이 친구가 좀 상당히 좋아질 거라고 그랬는데 역시나 상당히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잘 올라가면서 일단은 이제 월봉에서도 이게 앞에가 좀 깨끗하죠. 이런 거에 매물대가 없다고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아마 좀 더 상승 여력이 있을 것 같은데, 단 여기서 모든 투자에 대한 판단은 본인이 하는 거기 때문에 아까 알려드린 대로 뭐 그 <laughs> 비트코인 관련주가 뛰든 SKD가 뛰든 뭐가 뛰고 올라갈 줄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저평가되어 있는 건 확실하고, 또 LS 같은 경우도 지주사인데 이 친구도 월봉에서 보면 위치가 엄청 높은 건 아니죠. 단지 주봉에서도 추세가 좋아서 LS 같은 경우도 딱 5주선만 깨지 않으면 이러한 좋은 추세를 좀 유지해 나가지 않을까. 일봉에서도 역시나 흐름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그 기업 valuation 관련해서 물론 제주은행이라든가 이런 은행주들이 굉장히 강하긴 한데 이 친구도 상한가 갔으니까 쫓아가기 힘들죠. 그래서 이런 친구들보다는 어쨌거나 기업 지주사들 위주로다가 이제 삼성물산은 거의 뭐 날아가고 있고, 그죠? 이제 삼성물산 쫓아가기가 조금 힘들어요. 여기가 이제 그 매물대거든요. 오히려 LS나 뭐 이쪽으로 뭐 두산이라든가 아니면 SK디스커버리라든가 이쪽으로 좀 관심 가져보는 게 어떤가 이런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네이버 웹툰 미국 상장 얘기가 있어요. 그죠? 6월 달에 미국 증시 상장한다고 하는 게 주관사까지 다 선정을 했는데, 물론 뭐 재료 소멸이 될지 다시 새로운 재료가 될지 아니면 막상 상장을 하면 또 이제 완전히 재료가 사라지거든요. 상장하기 전에 6월 전에 뛸만한 확률인 친구들이 이제 그 웹툰 관련주거든요. 미스터블루는 이제 그런 이슈로 한번 뛰었다가 이렇게 조정이 들어왔어요. 제가 이 친구가 이렇게 204원 지켜주고 올라갈 때 잘 보고 계시라고 그랬죠. 근데 어제 같은 날도 거의 한 16% 뛰었는데 다 이거 멤버님들하고 같이 지금 공부했던 종목이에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 5일선만 안 깨면 되고, 만약에 오늘의 종가를 훼손하지 않고 여기가 이제 매물대거든요. 여기가 이제 2760원대 매물대인데 여기를 뚫어주게 되면 순간 강하게 떠가지고 이렇게 3100원대 뚫어주게 되고, 결국 월봉에서 이런 데까지 갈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단지 중요한 거는 저런 뉴스로 인해서 주식이 뛰진 않기 때문에 떨어지면, 만약에 떨어지면 아 재료 소멸인가 이렇게 되고, 올라가면 나도 상장 때문에 올라간다고 하는 거니까 그런 걸 너무 생각하지 말고 깨지 않아야 될 자리들, 뭐 30분봉에서 5선 안 깬다든가 일봉에서 5일선 안 깬다든가, 그러고 뚫어줄 자리, 어제 고점 정도 뚫고 날아간다든가, 뭐 장이 시작이 됐는데 이게 거래량이 어제 1,500만 주 터졌거든요. 막 장 시작하자마자 막 400만 주, 500만 주가 터진다든가 이래야지만 오늘 뛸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laughs> 주식이 뛸지 안 뛸지 모르는 거예요. 오늘 아침 9시가 지나봐야 뛸지 안 뛸지 아는 거지, 그 누구도 함부로 어떤 주식은 미리 뛸 겁니다 하고 미리 알려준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시장이 열려봐야 하는 거죠. 자, 6월 초, 6월이죠. 6월 초쯤으로 어쨌거나 6월 달에 미증시에 대비한다고 하네요. 현대차 기아가 시총이 거의 이제 100조 원을 돌파했어요. 100조 원을 돌파했고 굉장히 강하게 지금 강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죠. 자, 그럼 이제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가고 있는데, 현대차 같은 경우는 기업 valuation하고 이제 어느 정도 좀 이게 맞는 상황인데, 이 친구도 이제 실질적으로 좀 보게 되면 제법 많이 올라왔어요. 제가 알려드린 가격이 낮은 가격이었는데 지금은 현대차가 잠시 볼까요? 자, 예전에 제가 한번 얘기했을 때가 이제 15만 6만 원대인데 일단 매물대들을 뚫어주고 나가고 있어가지고 이전 고점까지는 바라봐도 되는 이런 상황이 돼요. 일단 일봉에서 기본적으로 5일선 안 깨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5일선을 깨지 않아야 이 친구의 흐름이 점점 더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5일선을 깨게 되면 이제 일단은 11선하고 이격이 가깝기 때문에 이 친구는 아직 더 올라갈 확률은 있지만 이제는 제법 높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중장기 투자를 할 때 이런 데 사는 거죠. 바닥에서. 지금은 그냥 들고 계신 분들 영역이고, 막 신규로 들어간다 하시더라도 최소한 버틸 수 있는 마지노선이 한 11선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5일선 같은 데 깨지 않으면 더 좋고, 이렇게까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단지 지금 많이 높은데 아직도 이 전기차 관련 소부장주들은 크게 뛰진 않았어요. 이제 약간 리스크가 있기는 한데, 사실 이 미국 전기차 지연 얘기가 좀 있죠. 이제 조 바이든 대통령도 미국 대선이 있다 보니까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이제 약간 조금 이제 보호무역주의 이런 게 강하고, 또 이제 그 노조들의 그 자동차 업체 노조들 눈치를 보냐고 이제 이 조 바이든 대통령도 이렇게 눈치 보고 속도 조절한다네요. 이러면서 2차 전지가 어제 좀 안 좋아졌는데, 이 바람에 이제 전기차도 사실은 2차 전지하고 전기차 같이 가야 되기 때문에 조금 안 좋긴 해도 어차피 이 자동차 관련 부품주들은 꼭 전기차가 아니더라도 하이브리드라든가 일반 자동차에도 부품이 많이 들어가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전기차도 강해지면 더 좋은데다가 자동차 부품주들 중에 아직 크게 많이 안 올라간 애들이 있어요. 이런 친구들 위주로다가 자세히 보시면 되고, 특히 미국의 이제 그 관련된 친구들, 오토시스라든가 성창호텍이라든가 뭐 그 구형테크라든가 뭐 요새 SJ그룹 같은 애들, 특히 네오오토 같은 경우도 예전에 굉장히 강했었는데 다시 한번 흐름이 강해지고 있죠. 자리만 깨지 않으면 또 뛸 확률이 있어서 자동차 부품주들도 꼭 현대기아차는 이제 보통 시총 무거운 애들이 약간 속도가 느려요. 이렇게 올라가는 속도가. 되도록이면 이제 전 소형주를 좋아하는데 또 이제 처음에 주식하시는 분들이나 만약에 새롭게 이제 큰 돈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사실 소형주를 많이 무서워하더라고요. 그러신 분들은 이 대형주를 하시면 좋은데, 사실 현대기아가 적게 올라온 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소형주 위주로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제 우세MS가 날라갔죠. 현대차 그룹의 4,900억 규모의 친환경차 부분을 공개했으니까 자동차 분들도 괜찮아요. 어제 우세MS도 이제 우리가 메모리에서 열심히 공부했던 종목이거든요. 자, 이 친구 얘기할 때가 여기에요. 여기부터 얘기했는데 결국 여기서도 제가 좋다고 그랬거든요. 실질적으로 3일 쉬고 또 날라갔어요. 이 월봉 바닥주의 위력이죠. 나중에 우세MS가 이런 데 갔을 때는 사나 마나라는 거예요. 어디서 사야 돼요? 사려면 이런 데 사야죠. 이런 데. 그죠? 쌀 때. 여기가 제일 좋았고, 그러니까 여기서 사신 분들은 이때가 가격이 2,600원이고 3,600원, 여기서 사신 분은 50%거든요. 수익률이. 이런 데가 막 2배, 3배 이렇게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HLB도 그러니까 제가 이 싸게 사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네, 중요하고. 요새 KT그룹주도 꽤 좋아요. 주가가 4만원을 넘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AI 좀 관련해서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도 지주 그 valuation 관련해가지고 그죠? PBR 0.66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호재가 있는데, 월봉에서 보게 되면 이전 매물들 다 뚫었더라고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KT 주식들도 KT 관련해서 KTIS나 KTCS 같은 애들도 있어요. 저걸 잘 보시고, KT도 앞으로 5일선만 깨지 않으면 괜찮을 것 같죠. 오늘 뭐 쫓아 들어가기 좀 부담이 되고 약간 조정 준다거나 그러면 상당히 좋을 것 같고. 자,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들 잘 보시라고 그랬죠. 특히 반도체 관련들 중에 이제 크게 뛰지 않은 애들, 이런 친구들 위주로 잘 보시라고 그랬는데, 특히나 이제 제가 예전부터 이 솔브레인 그룹주를 잘 보시라고 그랬고, 솔브레인 홀딩스, 특히 HM가 솔브레인 홀딩스가 이 친구가 이제 진짜 대장적인 역할을 많이 하거든요. 이 친구 얘기할 때가 여기였었는데 이제 이만큼 많이 올라가서 두 번째 매수할 자리가 여기고, 이제 박스권 뚫어줄 때니까 이렇게. 그래서 세 번째 매수할 자리가 딱 여기였는데 어제였어요. 어제 메모리 때도 굳이 매수하실 분들은 5일선 근처 매수 깨자마자 손절인데, 이 친구가 영업이익이 잘 나왔어요. 전년비 이 친구 할인 프로. 그래서 그냥 상한가를 날라갔습니다. 시간에 날라갔어요. 자, 그런데 이 친구는 HLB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전 고점 돌파를 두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전 고점 돌파해주면 이 친구가 만약에 77,700원을 뚫어주면 그 다음부터 77,000원 깨지 않는 순간 매수고, 깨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손절. 제가 솔브레인 얘기할 때가 여기부터기 때문에 여기는 굉장히 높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데는 그냥 손절 안 하고 중장기 투자하셔도 되는데, 여기서 물렸을 때는 이 손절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뚫어줬을 때 앞으로 여기만 깨지 않으면 돼요. 예를 들면 이거 이제 제주반도체 갖다가 제가 비교를 많이 해드리죠. 일반 시청자분들한테 반복된 얘기인데, 이 반복된 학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렇게 습관화가 되거든요.
나쁜 습관을 자꾸 버리고 좋은 습관을 가져야죠. 이렇게 보면 야, 제주반도체 여기서 하신 분들이 과연 제주반도체 여기를 갈까? 근데 갔죠. 그러니까 거꾸로 다 저기를 뚫어주고 여기를 안착하면 또 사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됐냐, 이 친구가 저기를 뚫어주고 안착하자마자 여기서까지 엄청 올라갔죠. 이거만 해도 13,000원짜리가 37,000원, 두 배가 넘게 간 거예요. 그러니까 솔브레인 홀딩스하고 그렇게 된다는 건 아니지만 솔브레인 홀딩스가 지금 제주반도체처럼 이전 고점을 뚫어주게 되면 이 친구는 다시 이 밑으로 내려오지 않는 한 다시 제2의 랠리가 펼쳐진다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이거는 HLB도 마찬가지입니다. HLB가 아까 알려드린 대로 우리나라 이제 그 업종에서 상승률 top 1위예요. 이렇게 14.87% 급등, 훨훨 업종 내 상승률 1위. 우리나라 또 CDMO 기업에 대한 어떤 좋은 그 법적으로다가 좀 이렇게 육성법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CDMO 기업들의 좀 흐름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어쨌거나 HLB를 좀 보시게 되면 굉장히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가고 있는데, 자, HLB를 보겠습니다. 굉장히 좋죠, 그죠? 이제 78,800원이 됐고, 일봉상도 전고점을 완전히 뚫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30분봉을 보게 되면 최소한 지금부터는 30분만 5선만 아껴도 되고, 자, 금방 설명드린 대로 금방 제주반도체 이런 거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친구가 이 월봉에서 최고점을 뚫는 순간, 이제 8만, 여기가 지금 85,000원이죠. 86,000원을 뚫는 순간, 그 다음부터 이제 3월, 만약에 이 친구가 3월 달이 됐어. 근데 3월 달부터 86,000원을 안 깨. 그 다음 86,000원을 기준으로 또 날아가요. 그러면 이제는 진짜로 12만원대를 바라봐도 되는 이런 좋은 상황에 있습니다. 대신에 86,000원 꼭 뚫어야 돼요. 그러면 다시 이게 아주 쉬운 원리인데 제주반도체랑 제가 많이 비교해드리죠. 자, 지금은 여기가 낮아 보이지만 이게 낮은 게 아니에요. 지금 낮아 보이지만 예전에는 엄청 높았죠. 과연 여기가 올까? 이런 생각 들었죠. 그죠? 그런데 이때도 제가 얘기해드렸거든요. 이게 최고점인 11,700원을 뚫어주게 되고 여기만 깨지면 또 날아갈 건데 정확하게 뚫고 안 떨어지면서 쭉 날아갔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 HLB가 만약에 이전 고점인 이렇게 8만, 이게 얼마죠? 86,800원, 그러니까 87,000원대를 뚫어주고 그 다음부터 86,700원만 깨지 않으면 되기 때문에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정확하게 제가 이제 들어갈 자리가 많았었죠. 그죠? 여기도 매수 타임이었었고 당연히 여기도 매수 타임이, 그러니까 21선 깨지 않은 제가 어제도 이제 멤버들하고 공부하면서 오늘이 HLB의 단기로 들어가도 좋은 자리를 알려드렸거든요. 쭉 날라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전 고점만 뚫어주면 이 친구는 다시 한번 새로운 세상, 신세계가 열린다. 지금부터 5일선만 하면 또 홀딩이죠. 굉장히 좋아요. 원체 추세나 흐름이 좋고 지금 HLB가 전혀 이상이 없죠. FDA 승인 기대감도 있고 수급도 좋고 여러 가지 회사에 대한 나아가는 방향 이런 모든 게 좋기 때문에 크게 나쁜 악재나 이런 게 없다 생각하시면 되고, HLB가 뛰게 되면 당연히 다른 그룹도 같이 뛰게 되는데 이 친구들의 목표가도 제 생각에 전부 다 월봉 전고점 얘가 다 목표가 될 것 같아요. 지금 추세들이 원체 강하고 특히나 제가 저번 주에 알려드렸죠. 5주선을 깨지 않는 한 추세가 유지가 되는데 어제 아침에 다 알려드렸듯이 어떤 그룹주들도 5주선을 깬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다들 추세를 유지하고 있었거든요. 모든 주식은 추세에 순응해요. 자, 그러면서 HLB가 날아가가지고 역시나 잘 날아갔고, LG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전 고점, 월봉에서 이전 고점까지 바라봐도 될 정도로 강하고, 엘생도 당연히 이전 고점인 21,000원대. 자, 엘테 같은 경우 여기가 매물대가 있거든요. 12,000원대. HLB 글로벌은 최소한 60개선까지 갈 거고, 뚫어주면 더 가겠죠. 자, 파나진도 당연히 이전 고점, 바이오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의 흐름이 전체적으로 좋아서 지금까지 잘 보셔야 되지 않을까. HLB는 어차피 HLB가 뛰게 되면 나머지 그룹들은 다 같이 뛰기 때문에 반드시 보시고, 그래서 셀트리온 흐름도 나쁜 건 아니에요. 좀 옆으로 가고 있긴 한데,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제약도 나중에 너무 높을 때 이럴 때 살려고 하지 말고 지금 좀 바닥권에 있을 때 이렇게, 아, 바닥이잖아. 이런 데가 아니죠. 이런 데부터 차근차근 모아나가는 거. 제2의 만약에 HLB를 나중에 놓치신 분들은 지금 셀트리온 잘 모아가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물론 HLB도 86,000원 뚫어주고 안착을 하면 다시 한번 또 신규로 들어갈 자리가 다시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이런 걸 기준으로다가 잘 보시면 굉장히 좋은 흐름 그리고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자, 굉장히 좋은 이슈들이 많죠. 에스트래픽이 작년 영업이익이 많이 올랐고, 크라우드웍스, 이 회사도 지금 굉장히 지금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 또 강남제비스코처럼 또 저 PBR 관련주들 우리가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나서 멤버님들은 8시 30분에 또 실방을 진행할 거예요. 실방을 진행을 하면 항상 그 썸네일이 매번 틀리거든요. 장주 제가 이제 후원해주는 멤버님들하고 같이 장중에는 뭐 제가 종목 추천, 종목 상담 이런 거 안 해요. 우리 리딩방이 아니에요. 우리 공부하는 채널이고, 단지 이제 시장을 실방 때 이제 실시간으로 같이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썸네일이 하나 뜰 거예요. 이게 이제 멤버 썸네일이 뜨는데, 여기 장초반 잠깐만 이 썸네일이거든요. 요걸 클릭하시면 8시 30분에 동시호가 시작이기 때문에 동시호가 시작하면서 같이 좀 몇 가지 좀 이 그 시장이 흘러가는 방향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어제도 실질적으로 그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솔본의 홀딩스 같은 경우 잘 올라갔고, 특히나 어제 그 SK 디스커버리라든가 그죠? 다 이런 좋은 종목들을 볼 수 있는 이유가 이제 아침 열심히 모여서 공부하기 때문인 거죠. 예, 다시 한번 8시 30분에 다시 공부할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좋은 하루 좋은 오후 보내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